어느 정도까지 부어야 돼요?
요거는 네, 안녕하세요. 홍채 꽃과 정원입니다. 네, 저는 플로리스트 홍채이고요.
저는 수제자 윤성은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테라리움입니다. 테라리움 아시나요?
네, 라틴어로 테라라는 그 단어가 땅을 의미하는데 테라랑 아리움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네. 네. 네.
그거는 방이나 또는 용기를 의미해요.
용기? 네.
그래서 그 둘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라고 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와디형 케이스에다가 이제 식물을 같이 식재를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테라리움의 유래가 이 와디원이라는 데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게 지금까지 테라리움으로 발전이 된 거죠. 그래서 오늘 한번 저희가 진행을 해볼게요. 테라리움 같은 경우는 폐쇄형도 있고 개방형도 있어요.
네.
근데 오늘 하는 거는 사실 폐쇄형에 가깝죠. 제가 오늘 준비한 것들도 주로 수생식물이나 이렇게 식충식물들, 수분이 많이 요구하는 식물들을 별도로 가지고 왔어요. 오른쪽에 이 식물은 나비단풍이라고 하는 식물이에요. 이 식물은 이제 빨간색의 이 색상이 가장 큰 특징이고 나무처럼 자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두 가지 이 식물은 이제 제비꽃 식충식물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식충식물 안 같지 않아요?
네, 너무 예쁜데요. 식충식물 치고.
<laughs> 지금 보니까 꽃대도 올라와서 꽃도 굉장히 예쁘게 폈어요. 이 잎을 보면은 점액질의 성분이 나와요. 그래서 이 잎에 나오는 그 점액 성분으로 인해 가지고 날파리들이 붙어요. 그렇게 이제 곤충들을 잡아먹는 식충식물이 이 제비꽃 식물입니다. 또 하나는 얘는 이제 풍란이죠. 풍란도 수분이 이제 많이 있을수록 이제 꽃도 잘 올라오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병아리 눈물, 천사의 눈물이라고 하는 식물이에요. 되게 아기자기하고 굉장히 앙증맞죠, 얘도. 근데 얘는 조금 이제 일반인 분들이 처음 식물을 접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루기가 어려운 식물 중에 하나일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한 덩어리로 되어 있어요. 잔디처럼. 그래서 좀 조심해서 만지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있는 식물. 그 다음에 테라리움 식재에 들어가는 흙도 좀 별도로 있어요. 보시면은 저희가 어항에서 주로 쓰는 흙이에요. 천연 부식토, 그래서 고농도 천연 풀빅산이 함유가 된 수초 성장형으로 최적화된 흙인데, 이게 또 테라리움에 쓰면은 양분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과습이 될 때도 따로 곰팡이도 끼지 않고 테라리움용으로 같이 쓰이는 용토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가지고 왔고, 이거는 파의 바이오스톤이라고 해가지고 낙엽을 갈아서 만든 흙 역할을 하는 테라리움용 흙이라고 해요. 전혀 화학 처리를 안 한 흙이래요. 그냥 자연에 있는 낙엽을 그대로 간 거. 그래서 따로 흙을 갈아주지 않아도 이 안에서 계속 양분이나 그런 게 선순환 과정으로 돈다고 해요. 이 두 가지를 활용해서 해볼게요.
일단 제일 처음에는 흙을 먼저 이 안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게 테라리움이긴 하지만 저희가 배수층은 그래도 만들어줘야 돼요. 수분이 이제 위에만 머금고 있으면은 이것도 과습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입자가 굵은 마사토를 잔잔하게 깔아주고 그 위에다가 이 용토를 올리도록 할게요.
네. 어느 정도까지 부어야 돼요?
요거는 밑바닥이 좀 잔잔하게 깔릴 정도로 한 밑에서 한 2cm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2, 3cm. 이거 테라리움 하실 때는 디자인이 두 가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평평하게 해서 사방이 다 보이도록 하던가, 아니면은 앞에는 낮게 뒤는 높게 해서 경사를 주던가. 조금 수월한 거는 평평하게 하는 거겠죠?
네.
그게 좀 익숙해지다 싶으면은 높낮이를 있게끔 하면은 좀 더 다이나믹한 그런 테라리움 연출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요 높이도 본인이 조절해 주시면 돼요. 난 좀 나지막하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한 요 정도? 이게 너무 꽉 차도 예뻐 보이진 않아요. 좀 낮게 해서 이제 식물이 자라는 키도 필요하니까 이렇게 식물이 저희가 요 나비단풍을 정중앙에다가 할까 봐요. 우상에 항상 식재할 때는 제일 높은 것부터 먼저 해주시고, 그리고 사이드에다가 저희가 제비꽃을 할 거예요. 제비꽃은 한 앞쪽에, 그 다음에 풍란은 뒤에, 그 다음에 양 사이드에는 눈물꽃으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네.
할 때 이제 핀셋 있으면 핀셋을 활용해가지고 저희가 위치를 좀 잡아주면 더 좋겠죠. 우리가 작은 돌을 지금 배치를 할까요? 그래서 돌들도 미리 배치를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돌 배치를 하실 때도 눕히는 것도 있고 좀 세우는 것도 있고 그렇게 좀 다양하게 하시면은 더 다채롭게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풍란, 얘는 제비꽃 반대편에다가 저희가 얹혀 놓을게요. 풍란이 원래 돌이나 이런 데 붙어서 사는 식물이잖아요.
꼭 흙이 안 심겨 있어도 잘 사는 식물이죠.
맞아요. 그래도 방향을 잘 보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붙여줄게요. 핀셋 같은 걸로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은, 손이 안 가는 부분들은 핀셋으로 해주시면 돼요. 눈물방울이랑 그 다음 이끼로 마감 처리를 할게요.
네.
양 사이드는 싹 다 이끼로 다룰까 봐요.
네.
그 다음에 풍란 옆에는 요 한 뭉탱이 가고.
네.
얘는 뜯으면 지금 이렇게 되는데 일부 내가 쓸 만큼만 살짝 이렇게 뜯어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거든요. 손으로 뭉치를 또 잘 만들어가지고
Whenever times get rough, you ain't gotta be tough. I find a way to go back in time.
요 가장자리 부분을 잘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I'll be standing right there in the middle of a Circle with my arms out wide, trying to turn back the
네, 이제 유리 화병 속에 작은 녹색 소우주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만일에 이제 화기가 입구가 좁고 긴 화병을 굳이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식물 높은 거는 비추천해요. 근데 낮은 식물들 위주로 좀 수월한 식물들로 양도 한 종류 혹은 두 종류로 적게 해서 그냥 미니멀하게 심플하게 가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완성 다 하고 나서 보면 되게 우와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하는 과정이 좀 어려웠어요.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이까지 하고 나서 보통 이렇게 열어주셔도 되는데 얘는 습도를 많이 유지를 해야 되니까 얘는 뚜껑이 있어요. 이렇게 USB로 연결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뚜껑을 씌우고 일단 위쪽에 보면은 또 열고 닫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열어놔 볼게요. 그리고 불을 켜보면은 확실히 예쁘네. <laughs> 확실히 예뻐요.
네, 예쁘네요.
<laughs> 예쁘긴 하네요.
네.
<laughs> 한 바퀴 이렇게 쭉 돌려보면은 낮이나 밤이나 항상 환한 빛의 화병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 수분이 없다, 건조하다 싶으면 다시 닫아요.
닫으면 좀 더 습도가 높아지겠죠?
유지가. 맞아요. 네. 그래서 식물 상태를 보고 내가 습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안에 있는 용토가 물이 얼마 정도 있는지 체크를 못하기 때문에 식물을 봐가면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끼가 좀 건조하거나 식물이 좀 시들시들하다 싶으면은 이제 물을 얇은 물줄기를 이 위에서 좀 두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흙에 물이 좀 들어간다는 게 보일 정도로만 해주시면 되고, 첫날에 물을 붓고 나서는 꼭 열어두셔야 되겠죠?
네. 네.
환기가 될 수 있게끔.
음.
그래서 아마 집안에서 하시면은 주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물을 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과습이 잘 되잖아요, 테라리움은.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물 양은 한 어느 정도 줘야 돼요?
종이컵으로 한 반 컵 정도? 그 정도 주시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작은 유리 화병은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유리도 딱 보호가 되어 있기 때문에 흙이 셀 일도 없고 주변에 거추장하게 걸릴 일도 없어요.
음.
그래서 식탁 위나 혹은 공부방의 책상 위나 이런 데다가 두시고 예쁘게 보시기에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런 사무실 책상 위에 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그렇죠. 보통 겨울철이나 꽃을 보기 힘든 이런 계절에는 이런 테라리움을 적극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이제 테라리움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ait a whole lifetime for the right time. Now you're all mine. Yeah.